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TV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LPG 밴 차량을 한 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글라스 밴이고요. 5인승이고 한 명이 이렇게 탔던 1인 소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직 정비사가 타던 차라고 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상태는 아주 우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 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밴 LPG 차량, 관심 있이 보시는 분들께서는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고급스러운 이런 네이비 컬러로 해가지고요. 글라스 밴 뒷좌석 쪽유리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앞 측면이고요. 후측면, 정면이고요. 후면입니다. 깨끗하죠? 차량 이렇게. 자, 휠 타이어고요. 앞에 엔진 룸입니다. 앞에 센터 fascia고요. 자, 메다방 18만 킬로의 사진을 촬영했고요. 오토매틱 selector 레버입니다. 앞좌석 시트고요. 자, 뒷좌석 화물칸. 네, 뒤에 화물칸 쪽입니다. 화물칸도 깨끗하네요. 험한 짐 안 실었습니다. 자, 실내등이고요. 자, 스마트 키 들어있고요. 자, 각종 스위치들 보입니다. 안개등 스위치, 후방 카메라, 핸들 리모컨, 내비게이션. 또 뒷좌석도 깨끗하네요. 네, 앞에 운전석 시트입니다. 실내와 외관 이렇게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더 성능점검 살펴볼게요. 자, 이 차량은 2016년 7월 19일 날 최초 등록해 가지고요. 연식은 2017년식입니다. 17년형이죠. 이렇게 보면 연식이. 자, LPG 차량이고요.
18만 킬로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사고 유무 보실 텐데요. 차체 골격 전혀 데미지 없고요. 외판들도 전혀 데미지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사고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 엔진 쪽에 누유나 미세 누유 불량들 전혀 없고요. 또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또 자동 변속기 역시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불량들 전혀 없습니다. 다음은요. 주요 부품들 중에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이런 것들 불량 전혀 없이 전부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성능검사상 아주 우수한 판정을 받은 그런 관리가 잘 된 또 완전 무사고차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LPG 차량 5인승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LPG 차량 찾고 계신 분들은 유심히 보셨다가요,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 드릴 텐데요. 전화 주실 때 꼭 차량 번호를 함께 말씀해 주셔야 바로 이렇게 안내가 가능합니다. 저는요, 한 25년 이상을 이 중고차 이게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이렇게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들께서 방문하시면 이렇게 엔진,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이렇게 판단하여서 안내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이 자동차 판매를 하였기 때문에 제게는 많은 이렇게 축적된 노하우들이 있습니다. 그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엔진 미션을 아주 정확하게 이렇게 점검해서 우리 고객님들이 좋은 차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는 전문가 딜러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이렇게 상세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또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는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